오후 다섯 시에 도쿄역은 엄청나네. 어, 어떡해. 살려주세요. Oh my god. 시부야. 교통비로 꽤 많이 썼어요. 엄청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다음에는 그냥 스이카라는 걸 한국에서 사올까봐. 충분해서 쓰게. 근데 또 시부야 가는 길에 아까 왔던 타카나와 게이트웨이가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렸네. 여기서 또 피아노 몇 곡 치고 가겠습니다. 사람이 있을 것인가요? 어, 누가 치고 있네. 밤에 와도 예쁘네요. 기다리시는 분이 있어서 갑니다. 피아노들의 상태들이 참 좋아요. 세계 이 위 음악 강국인가? 거리 피아노지만 정기적으로 조율을 하는 건지 피아노 상태가 진짜 좋습니다.
우와, 사람들 많은 거 봐. 시부야는 시부야다. 스크램블 교차로로 나가봅시다. 오! 그 유명하다는 시부야의 스크램블 교차로 가보자구. 아, 엄청나네요. 몇 명이야 이게. 저기 한번 걸어봐야죠. 빨간불이 돼도 건너는 사람들이 많아. 이거 위험한데. 어, 뭐야 이거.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난 건너겠어. 이거 건너봐야지. 사람 짱 많아. 와, 이게 뭐야. 우와. 와, 사람 진짜 많다. 이런 재미구나. 건널 때만 딱 살짝 찍는 사람들도 많네. 재밌다. 와, 신기하다. 와, 이게 뭐냐. 이거는 왜 있는 거지? 이제 동생을 만날 건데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이거 도저히 만날 수가 없다. 이거 사람 엄청 많아가지고.
<laughs> 아, 네, 저 줄 선 거 봤는데 표가 이미 다 팔렸대요.
어, 어.
잠깐 봤는데 안 되네.
그치? 예약을 했어도 좀 보기 힘든가 봐.
네.
나 이렇게 인기 많은 건지 몰랐네.
나도 저 몰랐어요.
보통, 보통 당일 하면 되는 건데.
신기해요.
아, 아쉽지만. 여기가 명동 이런 건가?
그쵸? 여기가 명동보다 더 강남.
아, 여기가 강남이구나.
네.
나중에 여자친구랑 꼭 가보고 알려줘. 나는 못 갈 것 같고 <laughs> 네가 가보고 알려줘. 어, 우와.
예를 들면 요새 새로 뜨는 시부야 요코초라는 데인데 여기서 이제 젊은 남자들이 이제 술 마시고 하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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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술 마시면 되구나. <laughs> 우리는 뭐 밥 먹, 밥 먹으니까.
예, 재밌잖아요. 이게 약간 포장마차 느낌 나고.
어, 미야시타 파크. 여기가 요즘 그렇게 핫한 데라고. 아, 핫한 데 한번 또 와봤습니다. 시부야 스카이는 못 가니까 여기라도. 아, 지금은 사람 없네.
예.
하긴 너무 늦었다.
오늘 평일이라, 예.
여기가 그 일본 크리에이터들이나 틱토커들이
주말 갔을 때 아예 바글바글.
스케이트보드 파크도 있고 영상을 많이 찍는 곳이라고.
예, 여기서 보딩 타는 애들 되게 많아.
아, 이게 보드 타는 거, 그거구나.
네네. 저거는 돈을 내야 될 거야.
우와.
그래서 이제 두 시간에 천엔.
와, 이거 클라이밍도 할 수 있고. 두 시간에 천엔? 좀 특이하긴 하다 진짜. 이게 도심 한가운데 이런 게 있다는 게 엄청 신기하다.
음, 음, 음. 되게 재밌어요.
얘, 얘는 뭐 하는 거지? 그냥 게임하는 애들도 많네.
몰라, 그냥. 그냥 그 십 대 애들이 그냥 할 일 없이 그냥 여기 와서 앉아있더라고.
어. 아, 좋네.
도라에몽인가?
네, 도라에몽.
귀엽다. 어, 분위기 좋다.
네, 그리고 저기 스타벅스가 나름 명물, 되게 사람들이 많이 사 먹어.
어, 저기 스타벅스.
주변에 가면 사람이 막 바글바글 하더라고.
여기 틱톡 찍고 있고.
에,
아, 평일인데 이렇게 많네 사람들이.
그러네요. 평일치고 많네.
재밌는 사람들 많네.
평일 여덟, 여덟 시 다 돼가지고.
홍대 느낌도 나는 것 같고.
가게가 외관이 이뻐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들이 많이 사 먹어.
스타벅스. 우와. 시부야스카이 갈라 했는데 못 갔어요. 여기 사실 제 탓인데 예약을 안 해가지고. 가실 분들은 미리 예약을 해야 될 것 같고. 여기가 미야시타 파크?
네, 미야시타 파크.
미야시타 파크 왔는데 평일 저녁인데도 젊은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크리에이터들도 있는 것 같고, 아, 뭐 틱톡 찍는 애들도 있는 것 같고. 대학교에서 같이 공부했던 동생인데 동생이랑 같이 저녁 먹고 오늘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끝, 끝. 아, 시부야스카이. 자, 체크아웃을 하고 공항으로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귀국 날이고요. 네, 제가 묵었던 숙소입니다. 네, 심플하죠. 예, 화장실이 없는 방이었어요. 그리고 창문이 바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겨울은 추울 것 같아요. 어제도 좀 춥더라고요. 저렴하게 지내긴 나쁘지 않았습니다. 먹겠습니다. 이제 갑니다. 와, 날씨 좋네 그래도. 바이바이. 우에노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에노역으로 가서 마지막으로 피아노 치고 일본 국민가요 어제 만난 동생이 알려줬어요. 마츠다 세이코라는 가수의 푸른 산호초가 일본의 국민가요라고 하더라고요. 완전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노래보다는 좀 대중적으로 알만한 노래로 한번 이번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죠.